행복은 작습니다. 거창하고 큰 것에서 찾지 마십시오. 멀리 힘들게 헤매지 마십시오. 비록 작지만 항상 당신 눈앞에 있답니다. 행복은 이기적입니다. 자신을 돌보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습니다. 남의 시선 따위는 무시해 버리십시오. 스스로 행복하지 않으면 아무도 도울 수가 없답니다. 행복은 연습입니다. 그냥 주어지는 행운의 습관이 아닙니다. 부지런히 노력하고 연습을 해야 얻을 수 있는 열매입니다. 가는 길은 만갈래이지만은 방법은 하나랍니다. 그리고 행복은 투자입니다. 미래가 아닌 현재를 위해 남김없이 투자하십시오. 지금 행복하지 않으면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을 온전하게 쓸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행복은 공기입니다. 때로는 바람이고 어쩌면 구름입니다. 잡히지 않아도 느낄 수 있고 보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. 행복은 선물입니다. 어렵지 않게 전달할 수 있는 미소이기도 하고 소리 없이 건네줄 수 있는 믿음이기도 합니다. 가장 달콤한 포옹이랍니다. 행복은 소망입니다. 끝없이 전달하고픈 욕망입니다. 그리고 하염없이 주고 싶은 열망입니다. 또한 결국에는 건네주는 축복이기도 합니다. 그러기에 행복은 바로 당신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 여러분입니다. 행복이란 단어, 마음에 와닿는 단어이기도 합니다. 오늘은 행복이란 마음의 글을 보았습니다. 이제 함께 듣는 노래, 이수만 씨의 행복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
사랑하고 미워하는 그 모든 것을 못 본 척 눈 감으며 외면하고 지나간 날들을 가난이라 여기며 행복을 그리며 오늘도 보낸다. 기적신 꽃잎에 깨끗한 기억마저 휘파람 불며 하늘로 날리면 행복은 멀리 파도를 넘는다. 사랑하고 미워하는 그 모든 것을 못 본 척 눈 감으며 외면하고 지나간 날들을 가난이라 여기며 행복을 그리며 오늘도 보낸다. 기적신 꽃잎에 깨끗한 기억마저 휘파람 불며 하늘로 날리면 행복은 멀리 파도를 넘는다. 행복은 멀리 파도를 넘는다.